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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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차량 바로 k8 하이브리드가 되겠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업이 다 끝났기 때문에 출고를 하기 전에 이렇게 썬팅샵에 방문을 해서 빠르게 한번 리뷰 시작을 해볼 텐데요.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먼저 차량부터 보시죠. 자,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아의 k8 하이브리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등급 같은 경우에는 시그니처고요. 그 다음에 옵션은 썬루프 그리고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을 제외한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가격 같은 경우에는 무려 5,008만 원의 차량 가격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K8 많이들 보셔서 이제 익숙하지만 이 기아의 로고가 신형으로 바뀌게 됐는데, 저도 어디서 들은 건데 이렇게 기아의 로고뿐 아니라 브랜드의 로고를 바꾸는 데는 거의 1,000억 원이 넘는 비용이 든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 매우 간단하죠. 기존 엠블럼에 맞춰져 있는 공장 라인업을 싹 다 바꿔야 되기 때문에 1,000억 원 이상이 든다라고 하는데, 와, 정말 미친 듯이 비쌉니다. 하지만 돈값을 톡톡히 하고 있는데, 확실히 기아 로고가 바뀌고 나서부터는 이 브랜드에 대한 엠블럼 로고가 사람들의 여론조사를 해보게 되면은 굉장히 좋다라는 찬성의 말이 거의 과반수 이상으로 많다고 하니까 저는 뭐 투자를 한 만큼 뽕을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확실히 기아의 K8 기존에 없던 차량입니다. 원래 있었다면 K7을 이제 단종시키고 나온 게 K8인데, 와, 확실히 잘 나왔습니다. 일단은 뭐 V자 혹은 뭐 갈매기와 같은 이런 크롬 라인들이 그릴 전체적으로 분포가 되어 있고요. 언더에는 광은 광인데 광이 세지 않은 중광 정도 이제 이렇게 크롬을 장식을 해놨고요. 그리고 같은 차죠. 기아의 카니발과 같은 이제 그런 모양들이 언더 쪽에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참 특이해요. 이제 현대의 그랜저와 같이 마름모꼴의 라이트, 이제 요게 방향지시등을 가리키는데, 카니발과 그 다음에 그랜저와 이렇게 만남이 처음에는 좀 이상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저는 어느 정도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눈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날렵해서 확실히 날카로운 이미지를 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전면 빠르게 리뷰를 했고요. 더욱 빠르게 한번 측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사실 휠 같은 경우에는 18인치로 되어 있습니다. 아쉽다면 아쉽고 만족스럽다면 만족스러운데, 저는 19인치 정도를 좀 더 줬으면은 훨씬 더 포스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대신에 디자인만큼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은색으로 이렇게 크롬 스타일로 되어도 있지만 회색깔로도 이런 식으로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디자인이 조금은 바뀌어질 것 같고요. 그리고 Drive Wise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surround view 있기 때문에 측면의 렌즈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추세가 예전과는 조금 다른 게 있다면은 바로 이 몰딩 부분이 되겠는데, 옛날에는 기본적으로 크롬을 많이 썼어요. 하지만 이 차량은 럭셔리함보다는 조금 더 날카로운 이미지가 더 어울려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래쪽에는 무광의 크롬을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는 그레이 컬러의 크롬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면은 약간 투톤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근데 굉장히 매치가 잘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 하단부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광이 나질 않는 무광의 크롬을 사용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전면에서 제가 아까 그 언더 부분에 기아의 카니발과 같은 소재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전면뿐 아니라 측면에 살짝 이런 식으로 나름의 포인트를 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마치 뭐 생선 물고기 비늘 같이 되어 있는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냥 밋밋해 보일 수 있는 측면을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줘가지고 K8만의 이제 아이덴티티를 만들어 놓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뒤로 조금 더 넘어오게 되면 확실히 쿠페 라인 형식으로 굉장히 잘 빠져 있습니다. 디자인이 정말 화려하고 그 다음에 우아하게 잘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리어 램프가 지금 측면에서도 보일 수 있게끔 굉장히 길게 잘 빠져 있습니다. 확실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야간시 운전에는 더욱더 안전에 가산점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후면 한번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후면으로 넘어왔습니다. 후면에서도 전면과 마찬가지로 기아의 신형 로고 당연히 제일 먼저 보이고요. 그냥 일반적인 내연기관이 아니라 하이브리드의 차종이기 때문에 나름 작게나마 하이브리드의 배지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 내연기관도 어느 정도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배기구가 뚫려는 있지만 실질적인 배기팁 같은 경우에는 노출이 되어 있지 않고 언더로 뽑아놨습니다. 그래서 막혀있는 형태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진을 넣었을 때 그 백색의 후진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번호판 중앙에 언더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빠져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자로 가로 형태로 쭉 길게 빼놓는 게 유행인 것 같은데 K8 확실히 유행에 뒤떨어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K8마저도 이런 식으로 가로로 길게 빠져 있다는 것 보실 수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별로 넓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 굉장히 큰 오산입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시는데요. 확실히 이 차량 하이브리드가 맞지만 엄청나게 넓습니다. 물론 아쉬운 게 있다면은 폴딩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키스루만 지원을 하는데, 이 정도 공간이면은 사실 굳이 폴딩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여유로운 사이즈의 트렁크 적재 공간 만나볼 수 있는데, 또 생각은 이렇게 하실 거예요. 에이, 그러면 히든 스테이지 작겠네. 그것도 오산입니다. 자, 왜냐면은 히든 스테이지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웬만한 짐들은 거의 다 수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훨씬 더 넓게 짐을 어떤 거를 싣느냐에 따라서 자유자재대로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확실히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폴딩이 안 돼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단점을 거의 느껴보지 못한다라는 게 장재현 팀장 개인적인 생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K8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외부에 대한 설명을 맞춰봤는데요. 내부 또한 외부 못지않게 굉장히 이쁘고 잘 만들었다고 저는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내부는 어떤지 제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한번 낱낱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실내 리뷰를 하기 위해서 문을 열고 보면은 짜라잔! 굉장히 밝죠? 지금 베이지 컬러 이런 식으로 시트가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정말. 자, 이런 식으로 베이지 컬러 느낌 한번 보시면 되고요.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탑승을 했는데 가장 먼저 메모리 시트가 보입니다. 메모리 시트 같은 경우에는 최대 3개까지 지원이 가능하고요. 나머지 왼쪽에 대해서는 뭐 동일하게 다른 차들과 다름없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파 가죽이 들어갔기 때문에 퀼팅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정말 세련되지 않았나요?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여기도 전면이랑 측면과 같이 마름모 모양의 이런 식으로 사각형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를 탑승을 해봤고요. 시동을 잠시 걸면은 핸들 굉장히 이쁩니다. 자, 핸들도 시트 컬러에 맞춰서 이렇게 하얀 톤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사실 이게 정말 저는 칭찬을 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은 기본적인 핸들은 하얀색으로 보이지만 요 윗부분, 그러니까 테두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테두리 부분까지도 흰색이었다면은 금방 이렇게 핸들을 만졌을 때 때가 금방 타겠지만 요렇게 요 부분은 검은색이기 때문에 때가 그나마 타는 것을 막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계기판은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파란색인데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해 주시게 되시면은 스포츠는 이런 식으로 되고요. 다만 이제 계기판만 바뀌는 게 아니라 시트에서도 버킷 부분, 그러니까 옆구리 부분이 살짝 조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에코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시트도 다시 돌아가고요. 이런 식으로 파란 색깔 계기판 되어 있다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을 봤으니까 당연히 디스플레이로 봐야겠죠. 디스플레이 터치 당연히 지원합니다. 하지만 확실히 터치감이 굉장히 우수하다 싶을 정도로 아주 잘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설정하시는 데 있어서 크게 불편하진 않을 것 같고요. 언더 쪽에서는 이제 공조기가 있는데요. 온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바람 세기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공기청정기 기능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엔터테인먼트는 없나요? 자, K8 하이브리드가 판넬이 하나만 들어갔습니다. 물론 두 개를 넣을 수도 있지만 그러면은 너무나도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아니라 한 개만 들어갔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해주셔도 되시고요. 이런 식으로 제스처를 취해 주시면은 공조기가 되기도 하고 혹은 이런 식으로 엔터테인먼트를 자랑하게 됩니다. 공조기였을 때는 조그 셔틀이 온도 조절이었다면은 이런 식으로 엔터테인먼트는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으로 바뀌게 된다는 점 한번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비상 깜빡이 당연히 빠르게 누를 수 있도록 지금 보시는 것처럼 center fascia 정중앙에 위치를 하였습니다. 언더 부분 한번 볼게요. 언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이 이제 무선 충전 패드고요. 왼쪽은 충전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차키 같은 거를 그냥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아까 말씀드렸죠. 드라이브 모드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카메라. 그러니까 이제 보통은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카메라가 활성이 되기는 하는데, 예를 들어서 자, 파킹 상태에서 혹은 드라이브 상태에서도 내가 카메라를 켜고 싶다 그러면은 자, 드라이브 현재 맞춰 놓고요. 요거를 이렇게 눌러 주시게 되면은 뾰로롱 이런 식으로 좌측은 지금 보시면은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후방이 아니라 전방 카메라, 우측은 surround view가 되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토 홀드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파킹 어시스트 기능까지도 이런 식으로 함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P로 다시 놓고 컵 홀더가 있기는 하지만 냉온 지원은 따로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 참고하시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은 컵 홀더 바로 뒷부분 기어를 기준으로 우측 하단에 이런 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름의 포인트라면 포인트인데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문의 도어 쪽에 있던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계속해서 살아나고 있고요. 그리고 트림 같은 경우에는 우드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우드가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다면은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릴 수 있어요. 어떤 식으로 디자인을 하느냐에 따라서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는데, 요 K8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닐이 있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확실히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누구든지 좋아할 것 같은데, 트림에도 마찬가지로 도트 스타일로 이런 식으로 라이트가 지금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은하수 같은 느낌을 없지 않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사운드 시스템은 메리디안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아쉽게도 이런 식으로 기본형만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기본형도 정말 훌륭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썬루프는 아쉽게 없습니다. 물론 썬루프가 있으면 개방감이 좋기는 하겠지만 감수를 해야 된다면 바로 풍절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풍절음이 없다, 이런 장점 한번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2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열도 일단 1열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화사한 시트 컬러가 제일 먼저 반겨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쉽지만 썬루프는 없다는 점 대신에 여기에 라이트가 이렇게 있네요. 자, 그래서 2열 공간이 제가 시트 포지션을 조금 뒤로 빼놨음에도 불구하고 Legroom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는 당연히 창문 여는 버튼 위에 열선 시트 깔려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보셔야 되는 포인트가 있다면은 중앙에 센터 fascia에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온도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3존 에어컨이 들어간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온도 공유도 함께 해줄 수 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4존은 너무 욕심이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4존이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3존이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당연하지만 옵션 추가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sunblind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날씨가 좋은 날에는 sunblind 올려서 2열에 탑승하신 고객님들 눈부시지 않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walk-in device가 보이네요. Walk-in device는 이제 운전석에서 조수석 자리를 조절해 줄 수 있는 walk-in device 기능 여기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앙 센터를 누르면은 의외로 기능이 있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소거, 이거는 이제 뭐 FM인지 뭐 DMB인지 아니면은 뭐 블루투스인지 모드를 바꾸는 거, 이건 이제 트랙을 다음으로 혹은 뭐 이전으로. 좋네요. 좋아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전원 버튼 눌러보니까 지금 앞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래서 모드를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뭐 여기서 가볍게 뭐 뮤트를 누른다든지 이런 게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자, 실내에 대한 마무리는 뭐 어느 정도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이제 나가서 최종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아의 k8 하이브리드를 만나봤습니다. 자, 이 차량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죠. 확실히 저도 뭐 화이트도 팔아보고 검정색도 팔아보고 그레이도 팔아보고 다 해봤는데 정말 좋습니다. 물론 이제 컬러 같은 경우에는 개인 호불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뭐 특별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k8 하이브리드 자체만으로 보면은 공간도 굉장히 잘 빠졌고 옵션이야 뭐 추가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단은 연비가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상 고객님께서 K8로 정해지고 나서 약 열흘 만에 제가 출고를 도와드리긴 했지만 만약에 그 당시에 할부 현금과 같은 구입법이었으면 지금까지도 기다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발주를 넣게 되면은 약 13개월 이상이 걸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표님은 열흘 만에 이렇게 출고를 도와드렸는데요. 일단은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리스로 보시는 분들도 많지만 리스보다는 장기 렌트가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같은 조건으로 렌트 견적과 리스 견적을 산출해서 비교를 해보시면은 여러분들도 확실하게 알 것 같은데, 선택은 물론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나는 히읗자 번호판이 싫다 라고 하시면은 뭐 리스로 가는 게 맞고요. 나는 번호판 상관없다, 더 저렴한 게 좋다 라고 하시면은 당연히 장기 렌트가 좋지 않을까 싶은 게 바로 장재현 팀장의 생각인데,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빠르게 도와드리겠고요. 오늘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